거기서 암 걸리는 걸 세-, 생각하면 저기서 시간을 끌 시간이 없어요. 이게 미로가 있어요. 미로. 미로는 나 진짜 못 찾아. 거기가 진짜 암일 겁니다. 미리 예고할게요. 마지막 암 구간에 하나 있을 겁니다. 저기. 제발 그 구간만 잘 넘어가면 이건 진짜 드라마인데. 아, 여긴 아니고 이제 이 다음에 있어. 다음에. 내 횃불을 버렸다고? 왜요? 아, 횃불을 버렸어? 그래? 아닌데? 잠깐만, 내 왜 버려 그걸. 바보야? 잠깐만, 아이템. 진짜 버렸나? 그럼 먹죠 뭐. 아, 이 해골바가지들이. 괜찮아, 뭐 어차피 횃불 따위 필요 없어요. 아니다, 필요 있나? 일단 한번 가보고 못 먹으면은 뭐. 아니야, 괜찮아. 없어도 돼. 어차피 있는 거나 없는 거나 비슷합니다. 아, 저 색. 됐다. 아, 여기 아니네? 이 오른쪽인가? 잠깐만, 오, 오른쪽이 계단인가? 자, 이상한 채팅 제지 좀 할게요. 자, 일단은 여기선 다시 도주. 어차피 이 길 아니니까 뭐 가운데로 가면 되고. 아우, 이 미친. 요번에 가운데인 것 같아요. 가운데. 맞아, 맞아. 내가 봐도 가운데 같아. 아, 이 새끼 잡아버릴까? 안 돼, 안 돼. 피를 아껴. 아, 이 미친놈이! 어머님 안녕하세요. 잠깐만 기다려봐. 야, 이 미친. 이 해골바가지가 지금 도르셨나 지금. 아우, 이 새끼야. 클라스. 아우, 무슨 기-, 방어술이. 아하, 됐다. 이 새끼야. 됐어. 아. 아, 저거 싸우면 나주, 나중에 괴로워져. 나중에. 나중에 피 없어서 막 괴로워집니다. 여기서는 좀 괴로워도 그냥 피하면서 가는 게 나아요. 저 싸우는데 레벨업 안 하면은 진짜 골 때린다, 저거. 일단 여기도 찾아야지.
웬만하면 싸움을 피해. 아, 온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하하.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있나, 여기 있나? 저 위에, 위에 길 있을라나? 없어, 없어. 아, 괜히 들어왔네. 아! 어차피 저기 길 아니었어요? 그럼 이제 길이 아래에 있었다고? 아, 그래? 그럼 일리 가면 되겠네. 아우, 미친 컨트롤 게임. 아. 어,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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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넨 잡자. 이 새끼들이 지금 정말 인내심의 한계를 느끼게 하네. 뒤질라고. 저기 가, 임마. 근데 왠지 해골이 한 마리 더 올 것 같은 느낌이. 아, 이 새끼야. 자, 여기 아니잖아. 잠깐만. 여기 아래에 길이 때문에. 그래, 아래에. 일단 저거 지나가면은. 아, 이 미친놈이. 가, 임마, 가, 임마, 새끼야. 오케이, 됐어. 여기야. 저기 있네, 저기. 그러면은 저 왼쪽으로 넘어와야겠죠, 저기? 아래로 가면. 아, 여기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자, 이제 큰일 났다, 여기. 아. 야, 이제 여기 <laughs> 진짜 노답인데. 아. 여기는 그냥 운에 맡겨야 됩니다. 기, 그냥 자신, 자기 자신을 놓으세요. 일단 이런 건 잡자. 괜찮아, 괜찮아. 나만 믿어요. 신이 함께 할 겁니다, 여러분들. 왜 도주하냐, 미친. 한 마리 정도 잡아도 되는데. 괜찮아, 될 거야. 있을 거야. 있을 거야, 제발. 아니야, 괜찮아요, 여러분들. 깰 수 있어요. 아, 이 새끼들이. 있어, 있어, 있어. 길은 있다. 길은. 아, 그러니까 좀 미리 사놓을 걸 그랬네. 여러분, 웬만한 건 다 잡으면서 가야겠구만, 그냥. 어쩔 수가 없군.
가보자. 아, 이 미친 나사들이. 얘네 잡을 수 있을라나? 못 잡을 것 같은데? 음. 오, 잡을 수 있네. 원딜 나네. Good, good. 어, 쟤 안 죽었어? 이런 그지 같은. 아, 저 너무하네. 저게 안 잡히냐? 자, 인성. 됐고. 제발 있어라. 제발 신이시여. 신이시여. 오! 야, 봤냐? 야, 누가 못한댔어. 아, 다 나와. 야, 봤냐, 지금? 오래 걸리긴 무슨. 이게 촉입니다, 촉. 봤습니까, <laughs> 여러분들? 아, 누가 못한대. 근데 이제 여기가 문제야. 나 여긴 진짜 못해요. 여기서 이제 여기가 암이야, 여기가. 딴 거보다 여기 진짜 암입니다. 일단 여기 일단은 방을 다 돌아야 돼. 벽을 하나 짚으면서 다 돌아서. 어? 마사카. 야, 말도 안 돼. 벌써? 헐? 아니, 야, 아니, 이게 가능한가? 잠깐. 야, 이거 맞아. 길 맞아. 쩔었다. 이건 쉬워요, 이거. 이거 사다리 타면 되거든. 야, 대박. 우와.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이럴 수가. 거의 시-, 블랙시벌 수준인데, 지금? 자, 여기도 사다리. 이게 사다리였나, 여기? 여기는 사다리가 아니라 그냥 찾는 거였나, 이게? 잠깐, 이거, 이거 그냥 찾는 거였죠? 이게 거의 마지막 맵일 거예요, 지금. 마지막 맵.
이것만 찾으면은 보스입니다. 어? 아, 여기 내가 나온 데구나. 여기 나온 데죠? 깜짝 놀랐네. 어, 깜짝 놀랐어. 오케이, 기다려. 어, 놀랐어, 놀랐어. 알겠어. 지금 구멍 찾는 거예요, 지금. 잠깐만. 야, 저기 아니냐? 저거 아닌가, 저거? 저 왜 올라가는 길 있지? 내가 나온 데인가, 저거? 아니야? 아, 그래? 알겠어, 알겠어. 금방 찾을게. 일단 여러분들 말대로 왼쪽 벽을 짚고 한번 가봅시다, 이거. 뭐 보이겠지, 뭐. 이거 되게 혼란스럽다, 이맵. 어, 야! 헐? 아니, 오늘 미치셨네? 왜 이러지? 쳤어. 오. 쩔었다. 됐어. 아, 됐다. 내려와. 어, 패톰? 얘 왜 여기 있어? 설마 얘가 진보스인가? 일단 얘는 뭐 보스는 아닌 것 같네요, 지금은. 지옥의 밑바닥 인정, 인정서. 어, 패톰이 먼저 찾았네? 어, 우리 준대요. 어, 그럼 이제 나가면 되나, 그냥? 생각보다 쉽게 얻었는데? 는 개뿔 이제 진보스를 잡아야겠죠? 자, 가죠. 이제 진보스. 두개골. 얘가 이제 지옥 밑바닥의 최종 보스입니다. 얘 졸랐어요, 여러분들. 일단은, 어, 스페셜. 그 다음에 승용파, 난도질. 오, 데미지.
회복을 썼어야 됐나? 아, 회복 써, 타이밍이 약간 잘못 맞은 것 같은데? 잠깐만, 회복. 회복. 오케이, 오케이. 오, 센데, 센데? 잠깐만, 야, 이거 크리 뜨면 안 돼. 오, 조심, 조심. 어, 미친놈이. 우와, 데미지 보소. 야, 흑교 맞아도 그냥 반피인데, 지금? 제발, 제발. 미친 짓 하지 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미친 짓 하지 마. 어어어. 좋아, 좋아, 좋아. 됐다. 거의 다 깼다. 오케이. 완벽하죠? 잡았군. 허허, 보스를 위해 목숨을 바치는 피레미 주제에 감히 내게 대적하다니. 인정서 얻었습니다. 다 깼다. 야, 지옥 다 깼어, 지금. 자, 이제 엔딩 보러 갑시다. 드디어 대망의 엔딩. 이제 문제없이 십삼 단만 뜨면 돼. 정말 막 십이 단 뜨면 나 기절한다, 지금. 십이 급 뜨면은 이건 기절입니다, 기절. 가자. 빼먹은 거 없겠지? 어쨌든 한 건 해결했네요. 자, 이제 가죠. 자, 가보자. 걸어서 가지, 미친. 이제 여기가 이제 암각권 도장 다시 맑아졌네요. 돌아왔어요. 오, 돌아왔나. 왜 이렇게 늦었지? 지옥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론은? 론이 아까 그 보라색 그 표범 같은 애요. 표범 같은 애. 근데 그 론이 얘 린샹을 좋아하나봐. 근데 린샹이 아타오를 좋아하니까 약간 샘내는 거예요, 지금. 파리? 술만 마실 수 있다면야 만사 오케이지. 이날 밤은 새벽녘까지 성대한 파티가 열렸다. 그리고 그 다음날 아, 밤새 즐겼더니 피곤하군. 그런데 뭔가 이상해. 목청껏 떠들고 즐기면서도 얼굴에 한결같이 그늘이 드, 드리워져 있던데 잘못 봤나? 그건 오늘이 암각권의 마지막 날이니까요. 뭔 소리지? 마의 계곡으로 가기 전에 총통이 말했었죠. 이번 일로 많은 사람들에게 폐를 끼쳐서 더 이상 도장을 운영할 면목이 없다고. 그래도 양심은 있는 도장이네요, 여기. 여기. 음, 씁쓸하구만. 아, 그렇지. 이걸 돌려드려야죠. 이거 원래 내 거죠? 호랑이 발톱. 린샹이 끼고 있던 거. 저, 아타오, 이제부터 어떡할 할 거죠? 응? 나는. 이봐! 뭐지? 자네 아타... 예? 아니, <laughs> 일 대일이요? 아니, 이 새끼가 지금 뭐라는 거야, 지금? 나랑 싸우자고? 야, 이거 호격권 써도 죽을 것 같은데, 쟤? 어디 핫바지가 지금. 그냥 이단 옆차기 하초! 세다고요? 뭐가 세? 졸라 약하구만, 어? <laughs> 뭐가 세, 뭐가. 세다고요? 뭐가? 어, 잡았네요. 론, 난. 자, 그럼. 뒤따라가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저 론이 린샹을 좋아합니다, 린샹. 괜찮아요, 저는. 패자는 필요 없어요. 아타오는 혼자 생활하고 계시죠? 내가 원래 브금 바꾸는 거 잘 안 하는데 여기서는 해야 됩니다. 잠깐만. 이거는 뭔가 그걸 해야 돼요. 적절한 브금이 있습니다. 준비를 못했지만 급하게 틀고 가죠. 어머, 아타오는 혼자 살아요? 느닷없이 왜 그런 질문을. 암각권이 해산해버린 지금 전 이제 특별히 갈 곳도 없는데 아타오와 함께 가면 안 될까요? 호, 그래도 상관없지. 근데 얘가, 이 호랑이가 진짜 곧, 아, 호랑이입니다. 자웅동체요, 거의.
부끄러워하긴. 금방 준비할게요. 허허, 이거 참 야단났군. 스마슈가 듣고 있었죠? 정말 대단하시네요. 아, 부럽군요. 난 그렇게 좋은 추억 따위. 근데 스마슈만 약간 그거 된 거지. 약간 뭔가 나가리 된 거죠, 나가리. 이거 스마슈 못 따라간다니까? 다른 시리즈, 다른 시리즈. 그거는. 스마슈만 되게 혼자 떴고, 지금 린샹. 지금 자네의 감정은 생명의 은인에 대한 감사의 마음일 뿐. 이거 바보, 이거 이제 고자, 아, 네, 여, 방송에서 이렇게 안 하겠습니다. 그쵸? 정말. 얘가, 네가 정신이 있는 애니? 저러니까 얘가 평생 쏘, 곤랑이, 골랑이. 나를 버리고 가다니. 아, 린샹 같은 애를 버렸어. 버리고 온 거예요, 지금. 정말 친절한 사람도 다 있지. 그러고 보면 세상은 아직까지 살아볼 가치가 있는 게야. 일단 훔쳐왔던 아이템을 두 개 다 찾아서 넣고 무사히 돌아왔습니다. 야, 내가 이걸 진짜 켜낭을 했네. 자, 여러분들 우리 약속 하나 합시다. 여러분들 만약에 내가 이거 등급이 십삼 단이 무사히 아무 이상 없이 나오면은 지금 추천이 칠백이 개인데 지금 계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쭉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만약에 십삼 단이 나오면, 안 나오면은 안 눌러도 돼. 대신에 십삼 단이 잘 나오면, 어, 완벽을 기원하는 추천과 질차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가자. 제발 나와라. 삑사리 난 게 없기를. 똑똑. 이거는 이제 뭐 뒤에 나오는 그거고. 와, 대망의 엔딩이다. 이거 끝난 거 아닙니다. 여기서 이제 뒤에서 이제 평가가 나오는데 거기 십삼 단이 만급이에요, 만급. 퍼펙트 게임인데 과연 그게 어떻게 됐을까? 아, 뿌듯하다. 이걸 켜낭했어. 자, 여러분들 제가 무려 아홉 시에 시작했는데 지금 아홉 시부터 일곱 시간 했네요. 일곱 시간. 자, 한번 가보자. 어떻게 됐을까? 야, 손 떨린다, 지금. 가만히 있어봐. 그냥 손 떨린다, 손 떨린다.
자, 여러분 약속했어요. 만약에 이거 십삼 단 나오면은, 그래, 내가 약속할게. 십이 단이 나오면은 내가 한 번 더 할게요. 이거를 한 두 달 뒤에 제가 한 번 더 켜낭을 하겠습니다. 대신에 만약에 십삼 단이 나오면은 여러분들의 추천과 질차를 한 번씩 쭉 부탁드립니다. 자, 가보자. 과연 여기가 중요하다. 아, 제발. 호, 끝난 것 같구만. 그래, 수련의 결과는 어떠한가? 자네의 수련 성과에 걸맞는 단위를 인정해 주겠네. 기술은 완벽하게 익혔나? 흠, 호, 과연. 이 번 아타오의 평가는? 야, 떨린다. 이거 떨린다. 진짜 떨린다. 잠깐 엔터 누르면 나올 것 같은데? 잠깐 떨, 어, 떨리는데? 와! 이 새끼야! 샷! 완벽하다. 자, 여러분들 이제 약속을 지킬 시간입니다. 추천과 질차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우리 분들. 자, 깔끔하게 약속 한번 지켜주세요. 추천과 질차. 어, 감사합니다. 어, 십삼 단 됐네. 크왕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야, 됐다. 서기련님 별풍선 만 팔천 개 감사합니다. 십삼 단을 따다니 굉장하군. 어, 야, 됐어, 됐어. 진짜 했어. 환세취호전. 끝! 휴, 드디어 끝난 건가? 이번에도 졸라 힘들었군. 허허, 정말 수고 많았네. 수고들 했습니다. 그럼 막을 내릴까요? 이것도 되게 꽁트예요, 꽁트. 어째서 난 출연도 못했, 못했는데. 누구야 너는? 바본가? 허, 아, 이거 봐봐. 스마슈, 보신탕을 만들어줄까? 기다려. 조또 맞대? 이게 이제 환세이담에 나오는 캐릭터입니다. 한번 쭉 보세요, 여긴. 환세이담에서는 어, 아타오가 아니라 이 개, 스마슈가 이제 주인공이에요, 주인공. 그래서 대놓고 홍보하죠, 지금 게임에서. 환세이담을 해보라고. 봐봐, 여기서도 또 홍보해, 지금. 이거 마동으로도 컴파일 게임이거든요, 이게. 대놓고 오, 이제 엔딩에서 다른 게임 홍보하는 컴파일 코리아 사장님께 <laughs> 편지를 보내봐. 이게 말이 되는 엔딩입니까? 요즘 게임에서 이런 엔딩 넣으면 창렬이라고 막 댓글 달릴 거야, 아마.
그 다음에 여기도 있을 텐데, 이거 되게 웃긴 게 있는데, 이렇게 자기소개하는 것도 있고, 봐봐, 이런 거. 앙케이트 이벤트를 한다면서 여기다가 이제 막 그것도 있어. 앙케이트 응모하세요. 봐봐, 이거 봐봐. 디에스 독자 엽서에 적어서 엽서래. 여러분들 엽서가 뭔지 압니까? 좀 어린 분들은 엽서라는 거 모르지 않나? 어쨌든 컴파일 코리아 담당자에게 보내주면 된다고. 그리고 여기 주소도 나올걸 아마? 봐봐, 이거 엄청나지 않습니까? 일삼오 다시 공팔공 서울시 강남구 역삼동에 어, 육백사십칠 다시 육 번지. 이거는 지금 존재하지 않는 건물일 거예요 아마. 그쵸? 지금은 존재하지 않는 회사입니다. 주 컴파일 코리아 디에스 이 호 환세취호전 사이코 쉐조 앞. 자, 요, 아니 뭐야, 왜 이렇게 좀 끝내 이제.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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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퍼펙트 게임을 다 했는데 뭐 들을 필요 없어요. 다 구했기 때문에. 봐봐, 그쵸? 이게 이제 퍼-, 퍼펙트 그 클리어를 했다는 거예요. 모든 아이템을 찾아낸 모양이, 만약 여기서 여러분들이 다 못 찾았으면은 이렇게 안 나와. 이렇게 안 나오고 이제 다른 아이템을 찾으라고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다 모았으니까 이렇게 퍼펙트로 나오는 겁니다, 지금. 대단하네요. 캬, 완벽하구만. 기술도 완벽하게 습득했고. 아, 극찬, 극찬. 축하합니다. 환세취호전 퍼펙트 클리어. 정자, 장장 일곱 시간 만에 퍼펙트 클리어를 했습니다. 패스워드는 나는야 완벽한 호랑이. 자, 이제 끝나는 건가? 이번에야말로 정말로 환세취호전.